한국예술가곡 연주회 창단 15주년 기념음악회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박수를 치셨죠? 네, 모두 오늘 축제의 장이라고 생각하니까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좀 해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함성 좋아요. 네, 이렇게 연주자 일단 할 때에도 함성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우리 옆집 한번 볼까요? 옆집 누가 계신가? 아시는 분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 좀 나누시고 오늘 장장 2시간 정도 같이 함께 계실 거니까 또 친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15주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가 기억으로는 2007년도인가요? 그때 내만호 성악가라는 모임으로 시작을 해서 벌써 15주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말 노래에 대해서 진심이고 열정이신 분들이 모였고요. 내 마음의 노래라는 그 가곡 사이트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매달 가곡 그리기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한 몇 분씩 아마추어 성악가들을 연주를 하다 보니까 2007년도에 오히려 같이 모여서 이렇게 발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반도 2집까지 음반을 냈어요. 아, 내 마음의 노래야 하는 그런 음반도 2집까지 냈었고요. 어제 이 음악회를 준비하면서 함께했던 분들 중에서 먼저 저 하늘나라로 가신 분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초대 회장으로 굉장히 열정적으로 했던 고 권형민님, 그리고 가곡 전도사로서 전국을 막 다녔던 정우동 선생님도 생각나고, 그리고 또 그 열정적으로 내려주신 마산의 김경순 원장님, 그리고 김의호 선생님, 그리고 얼마 전에 코로나 때 돌아가신 안계성님까지 생각이 참 많더라고요. 그분들이 그런 헌신적으로 하셔서 이렇게 15주년이 흘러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도 아마 저 위에서 같이 함께 하리라 믿습니다. 2007년도에 시작을 해서요. 오늘 2023년 15주년 이렇게 됐습니다. 이분들은 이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한국 가곡에 대해서 진심이시고 또 한국 가곡에 대한 열정, 노래에 대한 진심, 정말 열정적으로 지금 아마 일류 성악가들보다도 이제 연주를 더 많이 하고 다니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감회가 뜻깊은데요. 오늘도 전남 곡성에서도 오시고 대구에서도 오시고 이렇게 또 전국적으로 또 오신 분들이 축하 연주를 해주기 위해서 같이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시간 정도 감상을 하셔야 되는데요. 물론 기량도 뛰어나신 분도 있겠지만 다소 또 긴장을 해서 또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예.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같이 응원해 주셔야 또 저도 무대를 30년 이상 무대에서 지휘하고 뭐 했는데도요, 뜨면 떨려요. 근데 이분들은 얼마나 떨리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셔야 아마 좋은 음악회, 같이 하는 음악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자리에 아마 아름다운 시와 아름다운 곡을 만들어주신 작곡가 선생님이 잠깐 계실 것 같은데요. 저 감독님 무대, 저기 객석에 조명 잠깐 좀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감독님. 소통이 안 되네요. 자, 여기 잘 안 보여요. 제가 너무 빛나가지고 잘 안 보여요. 네. 자, 먼저 아름다운 이 노랫말이 있어야 가능하죠. 시인분들 오셨으면 잠깐 제가 일일이 거명할 수 없고 호명 드릴 수 없고, 저기 한현 선생님 계시네? 안 계신가요? 박원자 선생님 오셨나요? 박수진 선생님? 자, 시인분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어요? 네. 아, 네. 아, 박수진 선생님 오시고, 김재진 선생님 오셨고, 교수님, 네, 서재선 선생님도, 네. 네, 고맙습니다. 정희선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가운데서 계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노랫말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 또 노랫말에 또 날개를 달아주시는 우리 작곡가님도 계시죠? 작곡가님 잠깐 일어나시겠습니까? 정덕희 작가님 오셨죠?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이태희 선생님, 김효정 선생님이시죠? 네. 김효정 선생님도 오신 네, 네, 계시고, 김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자, 이분들이 계셔서 한국 가곡 아주 부흥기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음악회를 시작해 볼게요. 성악가들도 15주년이지만 오늘 피아노 반주를 맡아주신 박은영 피아니스트 역시 15주년 동안 우리 성악가들과 같이 호흡을 했습니다. 자, 먼저 피아니스트 박은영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박은영 씨, 아, 큰 박수 쳐주셨어요. 네, 아유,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마 전 세계적으로 한국 가곡을 이렇게 많이 연주하신 반주자는 없을 거예요. 매달 20곡 이상, 10년이면은 2,000곡, 어림잡아 2,000곡이 넘대요. 거의 3,000곡 정도를 연주를 했는데요. 대단하십니다. 오늘은 15주년에 맞게끔 두 게스트 반주자님을 모셨습니다. 바이올리스트 선생님 정재진 바이올리스트 그리고 박지영 첼리스트 이 두 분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멋지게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주자가 많아서 네 곡씩 제가 엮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이름 하나, 그리고 첫사랑, 수락산 연가, 노을 이렇게 네 곡을 묶어서 연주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주해 주시는 바리톤 고감독님은 저희 두 번째 제2대 회장을 맡으셨고요. 아마 전성기를 이뤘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튜닝, 네, 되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고감독님을 모시고 아름다운 이름 하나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